보여줘야겠어. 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게도, 내가 잘 될 거라 했던 너에게도 다 할게 최선. 갈아 껴 다 새거. My life is shining like a VVS, VVS. 내 삶은 빛나 VVS, VVS. 보란 듯 나와 TV에. Now see me baby. 내 삶은 빛나 VVS, VVS.
Hey, new art new VV. 난 날 박제고 무대 위 yeah, 고기리 고기리 가사이가 난이 빛나지. 안 감아 리필 살아봐야겠어 내 빌딩 yeah, 걔가 또 세상에 뒤통수 치러 왔지. 더 크게 calling my name. 모두 날 보고 놀래. 미란이가 TV에 떼버릇해 사새롭게 타고 비행. 난 올라가 난 빛이 나. 내가 뭐라 했어 맘 꺼내겠다고 보자. 맨 밑바닥에 소녀 마술병이 날 만들어. 허기져 이를 꽉 물어. 지제 밤이던 벽쟁이 너 VVS만의 꿈 앞에 녹슨 팔찌 버려 문 앞에. 이제 벨트 아직 거리에 원망하던 과거와 춤출래.
인디고 카니발 목숨은 다 꺼내놓고 자판기 미먼지 덕지덕지 붙은 동전까지 털털 여기까지 what you know about me. 내 속이야기 털어놓으 지갑 털어 차린 술상 위 넌 폰만 바라봤잖아. 이제 그 스크린에서 날 바라뭐 먹고서 플라이머가 나갈 거 빈 도지 악플들이 눈과 함께 쏟아지니 got a nice ring to it. 고맨 네 요판지 아저씨인지한테 일러 바치고 한 판 더 뜨자 bitch. 나는 솔로라니까 뭘 그렇게 재니 다 들어와 내 패기 170에 60kg도 안 되지만 국보 1호 MC 더 큐 certified new king in the rap. 내가 TV에 찔끔 나왔다고 연예인 된 줄 알았다는 이미 넌 패. Bigger sex, bigger schemes to bigger thing Jesus. Like this team I'm blessed. 모든 게 끝나고 홍대로 돌아가도 모든 건 변함없겠지 like this. 보여줘야겠어. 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게도, 내가 잘 될 거라 했던 너에게도 다 할게 최선.
유진명 up 버튼 thank you.
갈아 껴 다 새거. My life is shining like a VVS, VVS. 내 삶은 빛나 VVS, VVS. 보란 듯 나와 TV에. Now see me baby. 내 삶은 빛나 VVS, VVS.
Hey. 멈추면 복근에 장식된 VVS. 내 행동 위험에 걸리지 심의에 자체 발광 계속해 실시해. 날 보고 배워 yo EBS. 흔들릴 바엔 다 흔들어. 흘려온 땀이 내 커리어. 명품이 없어도 고개를 쳐들어. Keep my head up, keep your head up yo. 걱정도 했었지 day and night. 싸워서 만드는 내일의 나. NBA 11명 매일이 party. 나 역시나 함께 때가 빛나. I'm a good fight. 제비처럼 춤춰 goodbye. 내 사랑은 잘가 웃자. 형은 미련한 키워 오케이. 이제 난 노래나 불러.
먼치맨 저저 아 애가 놀라.
이제 빛난데 주변에서 어쩜 너가 원했어. 근데 네 말들은 모두 특별하니까 나면 특별히 뭐가 특별해. 더 묻고 파도 바뀌었지 마치 내 작업실 앞거리. 짧던 이 사정거리 가사가 다 퍼진 광유씨 두 개가 부럽다는 following now you see. 빛도 번져 빛나 벌써 이번처럼 시간 없어 바쁜 삶. 일단 먼저 필사적으로 덤벼 던져 기회는 한순간 잡았다면 밝게 빛나거든 래퍼의 목걸이보다 더 그 heartbeat 진실의 파도 넌 곧 못 볼 거리 좀 봐둬. 내 손목은 비었지만 그건 싫어도 저기야 처리한 없이 나 머리만 머리만 멈추만 시급으로 따지면 아마도 1,000만 원이야. 못 돌아가 시야가 넓었어. 날 부정하려면 너 보여봐라. 지금 내가 내게 보여준 것처럼.
보여줘야겠어. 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게도 내가 잘 될 거라 했던 너에게도 다 할게 최선 갈아 껴 다 새거. My life is shining like a VVS VVS. 내 삶은 빛나 VVS VVS.
크루즈 up 버튼 thank you.
Now see me baby. 내 삶은 빛나 VVS VVS. 역시 성공을 고난의 동반 말없이 승산에 등반하는 것처럼 I gotta move. 하늘에 계신 할매 보고 있습니까? 조금 늦었습니다. 저 뱀들을 물리치느라 일이 없는 듯이 아버지 권투 선수 인생 한 방이
이내 가라. 니까 한번 한 방이 알겠습니다.
너뿐이야 up 버튼 thank you.
Tell me you gotta move. Let's go, let's go. 슈퍼라 똥빠라 눌러 눌러 누나 말씀 어린이 말씀 let's go.
이거 좀 봐라 라고 하는 선생 그거 좀 봐라.
입맛 좀 봐라. 야, 걱정하지 마. 머쉬맨 월이 100에서 2000으로 난 떠나 서울대 경기 1000으로 난 내 삶은 빛나 baby yes yes. 내 삶은 빛나 baby yes baby yes. 왔노라 봤노라 결국 이겨낸 노라. 두꺼비야 바꾸자. 너 후픽 좋아하잖아. 너네 전픽 갈 거니? 아이 고맙다. 그룹이 area.
My way, 바하다 기다 하늘까지. 더 이상 오로라. 아, 신체 나왔구나. 맞네. My body, you into my body,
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.
태울 테니까 걱정하지 마. Yeah, yeah. Yeah, yeah. 없어 난 기억해. 될 때까지. Cause 난 기억해. 될 때까지. 시간이 됐어. The worrying part. Baby, my way. 다 허덕이다 하늘까지. 공! 공! 형! Into my body, at you. I got the window. 그래서 더 빨리, 더 많이.
이것도 꽂힌다.
자신 있습니다 이러고 있네.
쇼! Oh, cash, fame, 인기 올라내잖아 my way. 아, 허덕이다 한 가지.
사랑.
믿어 믿어. 인베를 가자고? 1렙 더 세긴 한데 우리?